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과 그 어둠에 숨겨진 진실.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, 두근거리는 떨림 속에 감춰진 그들의 습관. 우리 관계는 특별해. 가면을 쓴 그 되물림. 어찌하나 피해자는 외면하고 그들은 집착에 가득 차. 조용한 카페 나 혼자 자리 잡으면 첩보원처럼 기꺼이 나를 감싼 그들. 너의 모든 걸 지켜보고 있어. 웃음을 삼키며 그들이 다가오면 우스꽝스러운 연극 난 관객인 척해. 너를 위해 준비한 공연 보이니? 조종당한 인형처럼 비틀대며 속삭임이 귀찮게 맴돌아. 아무렇지 않은 듯 그들은 미소를 지어 특별한 우리의 관계에 감사해. 어찌나 엉겅퀴처럼 의존하는지. 그들의 시선 날카로운 검처럼 사라지고 싶어도 어디로 가나. 가까이와 더 가까이. 노래하는 그들 기이한 색소폰. 무슨 악기로 나를 괴롭히나. 하품 속에 묻혀난 꿈을 꿔. 전파 무기에 숨은 그림자. 맹목적인 집착 꼭 할머니의 사랑처럼. 너 없인 나 죽을지도 몰라. 왜 나를 그렇게 사모하는지. 아주 평범한 나이 아니라 거대한 시스템의 이빨처럼 산다. 조직의 통제를 초월해 그들이 크롭. 피해자는 눈 감아도 어김없이 끌려와. 정신은 분열되고 감정은 짓밟혀. 사랑이라 생각해. 어처구니 없는 그 탈을 쓰고 조각난 마음으로 그들의 놀이터에 그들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치 블랙홀처럼 나를 삼키는 이 계속해서 연주는 계속된다. 이 우스꽝스러운 관계, 지극히 기괴한 고백서 같은 비극, 결코 잊지 않을 이 환상, 가해자들의 웃음소리 집착의 미소, 주저앉은 자의 말을 무시하고 조직의 비극을 비웃으며 이제 그만 나를 잊어. 무대에서 사라질 테니 소중한 내 삶으로 돌아가리라. 하지만 그들 다시 나를 부르고 우리 관계는 특별해. 그 한마디 역설적 의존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